안녕하세요. 문학줍줍입니다. 오늘 여러분의 손에 쥐어드릴 작품은 에밀리 브론테의 폭풍의 언덕입니다. 1818년에 영국에서 출생한 에밀리 브론테는 제인 에어로 유명한 샬럿 브론테의 친동생입니다. 그녀가 채 2살이 되기도 전에 가족이 한 시골에 이사하여 정착하게 되는데요. 이 시골 마을이 폭풍의 언덕에 영감을 줍니다. 문학에 조예가 깊은 아버지의 영향을 받아서인지 에밀리를 비롯한 자녀들도 문학에 재능을 보이는데요. 자매들이 함께 시집을 출간하기도 할 정도였습니다. 그녀의 훌륭한 문학적 재능이 아깝게도 30살이란 젊은 나이에 폐결핵으로 세상을 떠나고 말죠. 그래서 안타깝게도 그녀가 남긴 작품이 많지는 않은 편입니다. 폭풍의 언덕은 1847년에 출간된 에밀리 브론테의 유일한 소설입니다. 역시 같은 해에 출간된 언니 샬럿 브론테의 제인 에어가 출간과 동시에 호평을 받은 것과 달리 폭풍의 언덕은 큰 주목을 받지 못했죠. 하지만 지금은 셰익스피어의 리어왕에 비견될 정도로 명작으로 인정받고 있습니다. 이 작품은 고립된 한 시골 마을의 언쇼 가문과 린턴 가문이라는 두 집안을 둘러싼 이야기를 담고 있는데요. 인간이 어디까지 비정하고 잔혹해질 수 있는가에 대해서 생각해보게 만드는 작품입니다. 참고로 이 작품의 제목인 폭풍의 언덕의 원제는 워더링 하이츠인데요. 저택의 이름으로서 고유명사인 만큼 폭풍의 언덕으로 굳이 번역하는 것이 맞지 않다는 논란도 있는 작품입니다. 이제 폭풍의 언덕을 함께 읽어보시겠습니다. 이 작품에 등장하는 주요 인물들을 소개하겠습니다. 작품의 배경이 되는 곳은 영국의 한 시골 마을인데 이곳에는 언쇼 가문과 린턴 가문 사람들이 살고 있습니다. 언쇼 가문에는 힌들리와 캐서린이라는 남매가 있고 린턴 가문에는 에드가와 이사벨라라는 남매가 있죠. 캐서린과 에드가는 결혼하여 부부가 됩니다. 한편 힌들리와 캐서린의 아버지는 고아가 된 히스클리프라는 아이를 데려와 양육하게 되는데 그는 캐서린을 사랑하지만 나중에 이사벨라와 결혼하게 되죠. 에드가와 캐서린에게는 캐시란 딸이 있는데 캐시는 히스클리프와 이사벨라의 아들인 린턴과 결혼합니다. 그리고 힌들리의 아들인 헤어턴 언쇼가 등장하죠. 이들의 이야기를 목격하는 록우드 역시 등장합니다. 이들이 이 작품의 주요 등장인물들입니다. 이제 폭풍의 언덕의 주요 줄거리를 소개하겠습니다. 번잡한 도시에 살던 록우드는 전원 생활에 대한 그리움으로 히스클리프란 사람의 소유인 티텟에 지나는 농원이라는 이름의 저택에 세를 들어 살게 됩니다. 히스클리프의 집에 방문한 록우드는 그가 상당히 예민하고 불친절한 성격이란 사실을 알게 되고 그가 청상과부가 된 캐시, 헤어턴 언쇼란 청년과 사는데 그들 사이의 관계는 원수나 다름없다는 것도 알게 되죠.
록우드는 자신이 세들어 살게 된 티티에 지나는 농원의 하녀장인 엘렌에게서 그들의 옛 이야기를 듣게 됩니다. 현재 히스클리프가 살고 있는 폭풍의 언덕이라는 이름의 저택은 과거의 언쇼 가문의 소유였고, 록우드가 세든 티티에 지나는 농원이라는 이름의 저택은 과거의 린턴 가문의 소유였죠. 언쇼 집안에는 힌들리와 캐서린이라는 남매가 있었고, 린턴 집안에는 에드가와 이사벨라라는 남매가 있었습니다. 어느 날 언쇼 씨는 여행을 다녀오는 길에 고아 소년을 데리고 오는데 그가 바로 히스클리프였죠. 그는 가족들의 격렬한 반대를 무릅쓰고 히스클리프를 양육합니다. 힌들리는 특히 그를 싫어했지만 캐서린은 그와 친구가 되죠. 언쇼 집안과 교류하던 린턴 집안의 에드가와 이사벨라는 힌들리처럼 히스클리프를 무시하면서 냉대합니다. 히스클리프의 경우 어려서 버림받은 기억 때문이었는지 자기를 잘 대해주는 캐서린 외 모든 사람들을 싫어하죠. 시간이 흘러 힌들리는 대학에 진학해 결혼을 하고 히스클리프와 캐서린은 점점 더 가까워집니다. 그러다가 언쇼씨가 죽으면서 상황은 크게 달라지죠. 아버지가 죽자 힌들리 부부는 폭풍의 언덕으로 돌아오고 히스클리프를 노골적으로 막대하기 시작합니다. 아들 헤어턴 언쇼를 낳으면서 아내를 잃게 된 힌들리는 히스클리프에 대한 학대가 점점 심해만 가죠. 한편 캐서린은 에드가에게 청혼을 받게 되면서 내심 좋아하던 히스클리프와 에드가 사이에서 갈등합니다. 거만하고 제멋대로인 캐서린은 히스클리프와 결혼하면 자신의 격이 떨어진다고 생각하고 에드가를 선택하죠. 캐서린과 하녀장 엘렌과의 대화를 엿들은 히스클리프는 크게 상심하여 폭풍의 언덕을 떠나 행방불명됩니다. 시간이 흘러 캐서린은 엘렌을 데리고 에드가와 함께 평탄한 생활을 하고 있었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어떻게 된 일인지 재산을 모은 히스클리프가 캐서린 앞에 나타나는데요. 내심 그를 그리워하던 캐서린은 그를 반갑게 맞지만 에드가는 그럴 수가 없었죠. 놀랍게도 에드가의 동생인 이사벨라가 히스클리프를 짝사랑하게 되면서 일이 꼬이고 맙니다. 어려서 무시당했던 히스클리프는 복수심에 불타 이사벨라를 사랑하지도 않으면서 그녀를 유혹하고 그들은 에드가의 반대에도 불구하고 결혼하면서 에드가와 이사벨라는 의절하고 말죠. 한편 히스클리프는 폭풍의 언덕의 주인인 힌들리를 도박에 빠지게 만들어 파산하게 하여 저택을 빼앗고 힌들리가 죽자 그의 아들인 헤어턴을 학대합니다. 얼마 지나지 않아 캐서린도 딸인 캐시를 낳다가 사망하죠. 남편 히스클리프의 못된 성품을 알게 된 이사벨라는 결국 가출한 후 아들인 린턴을 낳게 되는데 안타깝게도 그녀도 얼마 가지 않아 죽고 맙니다. 외삼촌인 에드가가 린턴을 데려오지만 친아버지인 히스클리프가 그를 데려가 키우죠. 히스클리프는 아들 린턴마저도 학대하면서도 에드가의 저택까지 빼앗고자 계략을 꾸밉니다. 자기 아들 린턴과 에드가의 딸인 캐시를 가까워지게 한 후 에드가가 죽자 두 사람을 결혼시켜버린 것이었죠.
린턴과 캐시 부부도 히스클리프로부터 학대를 받는데 병약한 린턴 역시도 얼마 가지 않아 죽고 맙니다. 그래서 록우드가 폭풍의 언덕에 방문했을 때 히스클리프와 캐시, 헤어턴이 서로 증오하며 살고 있었던 겁니다. 도시에 볼일이 있어 잠시 그곳을 떠났던 록우드는 돌아와서 헬렌으로부터 그 사이 있었던 이야기를 듣는데 캐시와 헤어턴은 서로 사랑하게 되었고 히스클리프는 정신질환을 앓다가 죽고 말았다고 합니다. 엘렌은 캐시와 헤어턴이 행복하길 바란다며 이야기를 마무리합니다. 이제 이 작품에 대한 감상평을 공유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복수에 성공한 히스클리프는 과연 행복했을지 생각해 보겠습니다. 이 작품에서 구제불능의 악역을 담당한 히스클리프는 집착과 복수심이 만들어낸 괴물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는 캐서린에게 지나치게 집착하는 모습을 보이는데 그 애가 정말로 나를 잊는다면 내 앞날은 죽음과 지옥이라는 두 마디로 끝나 라는 그의 말은 그 집착을 드러내고 있죠. 친부모에게 버려지고 힌들리와 린턴 남매의 경멸로 인해 그의 마음속 깊게 남겨진 상처는 자신에게 유일하게 호감을 보인 캐서린에게 집착하게 만든 것이 아닌가 싶습니다. 그런가 하면 그는 자신에게 모욕감을 준 언쇼 집안과 린턴 집안에 대한 뿌리 깊은 복수심이 있었죠. 결국 히스클리프에게는 캐서린에 대한 집착과 두 집안에 대한 복수심 외에는 아무것도 남지 않은 괴물이 되고 만 겁니다. 복수에 성공한 히스클리프는 과연 행복했을까요? 복수라는 부정적 감정에 자신의 모든 에너지를 소모한 히스클리프는 절대로 행복할 수 없었을 것 같습니다. 정신질환을 앓고 극심한 허무감에 빠진 그의 마지막 모습이 이를 증명하죠. 부정적인 감정에 자신을 소모하는 것이 얼마나 허망한 것인가를 보여주는 것 같습니다. 다음으로 타인을 바라보는 우리의 주관적 관점에 대해서 생각해 보겠습니다. 우리는 스스로 객관적이라고 생각하기 쉽지만 사실 자기가 보고 싶은 대로 다른 사람을 주관적으로 보는 경우가 많습니다. 작품 속에서 히스클리프를 바라보는 캐서린과 이사벨라의 관점을 통해 이를 알 수 있습니다. 캐서린의 경우 그에게 호감을 가지고는 있지만 있는 그대로의 그를 좋아했던 것은 아니었습니다. 캐서린에게는 자기 뜻을 따라주고 기분을 맞춰주는 사람이 필요했고 그녀가 보기에 히스클리프가 그런 존재였던 것이죠. 그녀는 자기만의 히스클리프를 상상하여 만들어냅니다. 그래 됐어. 저 애는 나의 히스클리프가 아니야. 난 나의 히스클리프만 사랑할 거야. 라는 그녀의 말이 이를 증명하고 있습니다. 한편 이사벨라에게 있어서 히스클리프는 자신에게 무한히 헌신해줄 기사였죠. 나를 로맨스의 남자 주인공이라고 상상하고 내가 기사도를 발휘해 무한히 헌신해주길 기대했던 거야. 라는 히스클리프의 말이 이를 보여줍니다. 다른 사람에게 자신이 원하는 모습을 일방적으로 투영하면 결국 관계는 망가질 수밖에 없을 겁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상대를 객관적으로 바라보지 못하는 것이 우리 모두의 비애가 아닌가 싶습니다.
마지막으로 이 작품에서 헤어턴 원쇼의 존재가 가지는 의미를 생각해볼까 합니다. 제가 이 작품을 읽으면서 가졌던 의문은 한 인간에게 있어서 가정 환경의 영향이 절대적인가 하는 것이었습니다. 등장인물들은 그 영향이 절대적인 것으로 생각했던 것 같습니다. 히스클리프와 결혼하고 나서 후회한 이사벨라는 엘렌에게 보낸 편지에서 이런 질문을 하죠. 엘렌은 이곳에 살면서 어떻게 인간의 보편적인 심성을 간직할 수 있었어? 그녀가 보기에 힌들리와 히스클리프가 살고 있는 폭풍의 언덕이란 가정 환경에서는 정상적인 성장을 할 수가 없었습니다. 그런가 하면 히스클리프는 힌들리가 죽은 후에 그 아들인 헤어턴을 맡으면서 이렇게 중얼거리죠. 바람이 휘몰아치는데 굽는 나무가 있고 안 굽는 나무가 있는지 두고 보자. 한마디로 히스클리프는 자기가 그랬듯이 불우한 가정 환경이라는 바람 앞에서는 그 누구도 곧게 자랄 수 없을 것이라고 단정한 것이죠. 그런데 그렇지 않다는 반례가 바로 헤어턴 원쇼입니다. 처음에 그는 히스클리프가 예상한 대로 불우한 가정 환경에서 거칠게 자라나지만 청년이 되고 나서는 배움에 대한 의욕과 갱생의 의지를 보여줍니다. 히스클리프의 방해와 캐시의 비웃음도 그에게는 장애가 되지 못하죠. 결국 그는 불우한 가정 환경이라는 바람 앞에서도 곧게 자라나게 되는 겁니다. 불우한 환경 앞에서 굽어버린 히스클리프를 보면서 성장 환경 앞에서 무기력한 인간의 모습을 보게 되지만 비슷한 상황에서 그것을 이겨내는 헤어턴을 보면서 희망을 가지게 되죠. 이것이 헤어턴이 이 작품 속에서 가지는 가치인 것 같습니다. 여기까지 폭풍의 언덕 줍줍이었습니다. 적은 분량은 아니지만 일단 읽기 시작하면 너무나 흥미진진하게 읽을 수 있는 작품입니다. 한 번쯤 읽어보실 것을 권하면서 영상을 마칩니다. 지금까지 문학줍줍이었습니다. 다시 다른 영상으로 또 만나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